김성준은 잠수를 타고 있다.
으! 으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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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거는.
아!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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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살려!
사람 살려! 안 되겠어.
어쩌려고?
쥐뛰라고.
아니, 어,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건데? 이거 command 한 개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날아가는 거야! 안 돼! 또 갇혔어! 살려줘! 어, 탈출했다! 자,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 돼. 뭐야, 이건? 싸늘한 흔적. 이렇게 해서, 아니, 왜 계속, 으! 으! 이렇다가 놀이터가!
아니야, 괜찮아.
놀이터가, 으, 점령당할 거야.
아.
으, 야! 빨리 부숴. 야,
어?
야, 너.
야!
야, 너까지 들어오면 나 어떡해? 안 되겠어, 일단.
내가.
하얀배,
네?
내가 갔다 올, 내가 갔다 올게. 백, Y좌표.
안 돼.
갈게! 야, 여기까지 왔는데도! 안 되겠어. 좀 더 먼 곳으로. 마이너스 이천삼백사십오 하고 사 하고 칠백칠십구 간다! 아니, 여기도 이러냐고! 어, 벗어났어. 이제 집을, 이 집을 찾으러 가면 돼.
근데 여기, 이, 이, 이제 이 command만 있으면 돼. 기다려봐.
command 무효시키는 건 없어?
네.
간다! 원래 이거 영상 그거 아니었는데, 컨텐츠. 집 찾아간다!
마법뿐인 줄 알아.
나 집 갔다 올게.
어.
거기서도 왜?
짜잔. 뚫을 수 있다!
가자, 헬멧!
우리 집 어디였어, 이거?
티피 천백이십삼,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이백삼십사. 간다! 응, 여기로 가자.
우리 집 어디야?
이 방향이다. 우리 집 방향. 아, 헬멧님 뭐 했어요?
어, 찾아. 아?
그거 아니야. 내가 처음으로 티피, 티피한 곳이야.
어, 우리 집 어디예요? 우리 집 어디예요?
안 되겠어. 자수정 대포로 날아가야겠어. 자수정 대포.
그냥 다시 새로 짓는 게.
자수,
다수정 대포
자수정, 자수정 대포.
만들었어요.
난 벌써 만들었는데.
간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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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이 정도면 되겠다! 자, 하늘 높이 날아가라! 또! 멈춰!
오래.
야, 자, 이제 밑으로!
제, 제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제가 마이잡이 십만을 뚫었어요.
이때는 십만을 넘겼지.
어, 오늘도 썸네일가 저 이만!
이쪽이면은 간다! 이만? 나 사만에서 떨어지고 있어. 아니, 사천에서 떨어지고 있어. 떨어진다! 으아!
삼만! 삼만 갔는데요, 저.
저기요?
예? 어, 삼만에서
어, 이 사만에서 떨어진다. 건나게 쓰세요.
안 되겠다. 마이너스 좌표. 마이너스 좌표. 마이너스 좌, 아, 마이너스 티피 마이너스 백십, 백십, 사십오, 아니 사십이 하고 사 하고 그 다음에
그냥, 그냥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백삼십
아니, 아니야! 그거, 그거 치지 말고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됐어요?
티피. 아니, 한 개만 해야 돼, 한 개만.
한 개만? 핫! 떠!
어?
집으로 왔다!
근데 같이, 어?
두디 왔다.
어, 됐다.
두둔. 뭐.
뭐야. 아, 명명블록도.
야, 너무 멀리 와가지고 그런가 봐. 야, 빨리 만들어!
아, 만들 수가 없어, 나도.
내가 어떻게든 찾아볼게!
어, 됐다! 됐다.
됐어?
잠깐만. 이제 만들게. 어, 아. 오! 했다!
자! 여기 근처였는데.
잠깐만.
어디야? 으, 따, 으, 으, 자, 으, 올라가. 차!
아, 항상 사용을 안 했다.
올라가면서 달려! 놀이터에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게. 아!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걸렸어! 자, 달려!
으아!
으아! 자!
제가 이제 곧 만들게요.
어? 탄뜻? 왜 안 달려줘?
제가 구해드릴게요.
너무 멀. 그래, 구해줘!
잠시만요. 잠깐 자고 있어봐요. 진짜 자네.
안 자고 있는데. 차! 차! 음! 음!
어, 이건가? 너군. 파괴. 얘야?
아니잖아요.
아니야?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이 생겼는데.
여기서부터 생긴 다음에 얘 근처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간 후 이렇게 싹 한 바퀴 이렇게 싹 드리프트 꺾어주고 여기에서 드리프트 하고 여기서 드리프트 하고 됐어?
응? 됐는데? 이게 아닌가?
어? 여긴 없다. 하지만 이쪽으로 가면은 어, 나 안 생겨. 이렇게 세계의 평화는 지켜지는가 했는데 음. 그래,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이거 어떡해.
부숴 부숴. 나 갇혔어. 빨리 만들어.
아, 왜 이렇게 안 만들어지?
마이너스 일일삼팔
아, 작동이 안 돼, 이거.
마이너스 일일삼팔 사 마이너스 이백삼십오 쪽으로 가는 거야. 제발 제발.
진짜 배달 거 맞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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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저기요.
내가 왔어.
껐어요?
여기는 와이 거기까지 안 닿이더라고.
너, 할미, 너가, 너가 희망이야. 너는 희망이야. 너는 희망이야.
두 마리 있어, 작은 거. 일, 사, 육, 팔.
예! 아, 갇혔어.
일곱 마리, 네 마리 있어, 네 여러 마리.
어! 이게 뭐야, 여기서 주네?
완전히 비싼 거 끼어있나?
자,
어. 그냥 처음부터 시작했어.
음,
이게 뭐 센 거 생각해. command 와서 또 뭐.
후, 부행, 부행.
또 올라오냐. 아, 피자 기다려.
전, 저는 어제 그거 먹었습니다. 뭐 먹었냐고요?
아니, 오늘 성준이 라면 끓여줬거든.
음,
하나 다 먹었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저녁에 만들어줬어.
찾아! 뭐야, 왜 이만 좌표가 졌어?
라면 mobizen 먹는 거 많이 만들어놨어.
응?
음,
육수 많이 내려놔서 많이 만들었네.
D, 티피 마이너스 일 일 삼 팔 사 마이너스 이 삼 사 집으로 도착! 땅!
야,
알려줘. 자, 자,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